로이드존스 묵상. 세상의 사물에 사로잡힘. 예수님은 세상의 물건이 우리를 지배하고 사로잡는 것에 대해 경고하십니다. 예수님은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마태복음 6장 20절 말씀. 마음입니다. 예수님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도 마음에 관한 말씀하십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우리는 섬기다라는 낱말에 주목해야 합니다. 예수님 이러한 사물들 우리에게 지배권을 행사하는 끔찍한 통제를 우리에게 강력하게 알려주기 위해서 이런 낱말을 사용하십니다. 생각을 멈추는 순간 사람들의 압제, 세상의 복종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까? 우리 모두는 이에 연루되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세상의 지독한 권세에서 앞에 있어서 우리가 그것을 인식하지 못한다면 그것이 우리를 지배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권세는 강력할 뿐만 아니라 미묘합니다. 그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생을 실제로 조종합니다. 사람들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잘 살게 되었을 때 그 사람들 인생에 일어나는 변화, 아주 미미한 변화를 보신 적이 있습니까? 진정으로 영적인 사람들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그것은 아주 다양하게 일어납니다. 이상주의가 청년들과 밀접하게 연관되지만 중년이나 노년과는 왜 상관이 없을까요? 왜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냉소주의가 됩니까? 인생에 대한 숭고한 생각은 왜 사라져갑니까? 우리 모두가 세상의 보물의 희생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사람들의 인생을 지켜본다면 그 안에서 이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전기를 읽어보십시오. 수많은 젊은이들은 밝은 비전을 가지고 출발하지만 대학생이 되었을 때 세상의 관념에 영향을 받습니다. 그는 여전히 좋은 사람입니다. 게다가 공정하고 지혜롭습니다. 하지만 그는 더 이상 처음 인생을 출발했을 때 그 사람이 아닙니다. 무언가를 잊어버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름이 익숙한 현상입니다. 소년이 자라갈 때 감옥에 그늘이 들어오기 시작한다. 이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겠습니까? 그것은 거기에 있습니다. 그것은 감옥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인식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우리를 꽁꽁 묶어버립니다.